도련님, 화려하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시지 않는 약속한 우리 신인님, 오늘 밤 신인님께 고백할래요. 신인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양반이도 여자랍니다. 신인님 오시는 날, 신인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 신인님 오시는 날, 신인님 오시는 날, 애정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
자, 다음은 천옥궁.
예, 노래 잘 불렸죠?
특별히 너희들 백모
예, 다음은 이어서 천호동 강수자 천사님께서 우리 신이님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신 모양.
안녕하세요. 천호동에서 온 강수자입니다. 제가 작사한 우리 신이님 노래 부르겠습니다. 그 이름은 허경영 본신본태양 우주 만물 창조하신 우리 신이님 100억 년 기적으로 만나이며 동방의 등불 하강하셨네. 세계 황제 천왕이신 우리 신이님 하늘나라 백궁에서 하강하셨네. 천만명 신부 찾아 하늘궁에서 신부 수업 섭리 말씀 가르치시네. 그 이름은 허경영 본신본태양 모든 인류 생명을 구원하시는 생명의 명약 주신 불로요 불로수 신의 선물 무병장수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오남영성센터장.
너희들 백모 들어가라. 오늘 잠 뛰네.
예, 다음은 오남영성센터장 윤수영 대천사님께서 태평가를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대단하다.
왔소 나 여기 왔소 하늘궁으로 나 여기 왔소. 바람에 나를 만나 구름 속에 쌓여왔나. 아마도 나 여기 온 것은 신임 되려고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서 오시고 니나노 일일이 하늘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볼라 피는 이리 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댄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거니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니나노 일일이 하늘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펄라 피는 이리 저리 펄펄 하늘궁으로 날아든다. 감사합니다.
왜 명창이 와 있었나? 아이고, 저래 노래를 잘하노. 레벨 120 못 들어가라.
하는 것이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하면 안 되나요? 후회도 안 되나요? 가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춤을 찍어줘요. 신이님, 신이님, 하늘궁에 계신 신이님, 불러도 대답 없으시고 기다려도 오시지 않는 약속한 우리 신이님, 오늘 밤 신이님께 고백할래요. 신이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양반이도 여자랍니다. 신이님 오시는 날, 신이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신이님 오시는 날, 신이님 오시는 날, 애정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자, 다음은
예, 노래 잘 불렀죠? 오늘 특별히 내비를 백모.
예, 다음은 이어서 천호동 강수다 천사님께서 우리 신이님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잘 불러. 옷이 뭐야?
안녕하세요. 천호동에서 온 강수자입니다. 제가 작사한 우리 신이님 노래 부르겠습니다. 그 이름은 허경영 본신선 태양 우주 만물 창조하신 우리 신이님 100억 년 기적으로 만난 인연 동방의 등불 타강하셨네. 세계 황제 천황이신 우리 신인님 하늘나라 백궁에서 타강하셨네. 천만명 신부 찾아 하늘궁에서 신부 수업 섭리 말씀 가르치시네. 그 이름은 허경영 본심 본태양 모든 인류 생명을 구원하시는 생명의 명약 주신 불로요 불로수 신의 선물 무병장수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이어서 오남영성센터장.
레벨 100모 들어가라. 노래 잘 됐지?
예, 다음은 오남영성센터장 윤수영 대천사님께서 태평가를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대단하다.
왔소 나 여기 왔소 하늘궁으로 나 여기 왔소. 바람에 날라를 왔나 구름 속에 쌓여왔나 아마도 나 여기 온 것은 신인 되려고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서 오시고 니나노 일일이 하늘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라 피는 이리 저리 펄펄 꽃을 찾아서 날아댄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공수거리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니나노 일일이 하늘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라 피는 이리 저리 펄펄 하늘궁으로 날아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명창에 와 있었네. 어이구, 어떻게 노래를 잘하노? 레벨 120 못 들어가라.